대가폭. 전진 하나 더.
실각.
음.
제가 보고 있어요.
우리 누나 리아클이었어요?
나도 니아클이었는데?
아, 같이 있다가 같이 온 거예요, 또?
아니, 아니. 나는 원래 그냥 따로 나온 거고.
그럼 오리 누나 알고 있었겠네요.
역시 짤, 짤, 짤. 나이스. 나이스.
나도
사운드, 왼벽.
이거 하나 짤.
멸망 하나 빠짐. 하나. 좀 했다.
정말. 선박, 선박.
좀,
쫓잔지. 세미리죠, 세미리다.
쇼스, 아.
쇼 따라와요. 쇼 따라와요, 머리로. 머리로 따라와요, 머리로.
80피에, 쇼, 예, 80피.
나이스.
3칸 뒤 머리.
상건디야 머리.
실각.
스나는 아까 두 발 박았거든요.
기억자 있지 않아요?
아, 기억자 있어요, 기억자. 얘 반피. 얘 피 없을 거예요, 거의. 3번.
와, 기억자에서 보고 하네.
기억자의 짝방에 짝방 버닝 건다, 지금.
어, 왼벽.
네.
쇼답. 쇼답. <laughs> 개 짜증나겠다, 저거.
3박 개구리의 Y자의 대각.
막 폭으로 그냥 들어가시는데?
3박다. 재밌다.
아, 뭔 헤드?
M4네. 정면 연하 75, 75.
P75.
칼치기, 칼치기. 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. 설대 맞은 것 같아. 설커니는 뭐라고?
셀포
나이스. 안 보여. 실각, 실각.
쇼도바, 쇼도바.
문화쇼.
한 대.
쇼전진, 쇼전진.
쇼도바.
쇼전진 하나밖에 안 봤어요.
숏.
쇼 전진 둘, 쇼 전진 둘, 쇼 전진 둘. 쇼 둘이었어. 나이스.
나이스.
빠지는 빨강 사운드.
쇼전진.
숏 오른쪽. 숏.
나이스. 나이스.
나이스.
기역자. 기역자의 왼벽. 대가포.
나이스. 나이스.
나이스. 저 왼쪽, 와, 진짜 잘해.
어우, 아이샤.
겁나 빠르네. 아.
우와. 설대.
시간이 엄소용.
10초. 나이스.
나이스.
쇼딘, 숏 위에 하나랑, 인 하나랑, 사우드 하나. 쇼딘 하나, 쇼딘 둘.
머리가 나온다.
쇼딘 둘이에요. 까비.
와우.
아, 서있네, 이제. 또 앉아있노, 이제. 아, 이제 또 앉아있네.
나이스. 아, 졌다.
패스, 패스, 패스 있어, 패스 있어.
패스 있어요, 패스.
다운, 다운, 다운.
사운드. 슛. 나이스. 서울, 나이스. 나이스.
오.
역시. 나 쇼포인데. 3mm. 빠지고. 나이스.
수비깡.
대각포. 기억포.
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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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삥.
아, 삥이구나.
농포까지.
뭐야.
쇼다 왔다. 홀 먹혔어요, 이거. 홀 먹혔어요, 홀입구. 예샷 조심해요, 예.
숏버닝 사운드. 숏 하나인데?
쇼물기 오른쪽 하나예요.
하나 온다, 완다. 니은자 하나 오고.
니은자 한 명. 이제 투샷이에요, 이제.
이제 투숏. 4호도 미인 반샷. 하나 녹디 쪽에 있었어요. 숏, 숏버닝.
슈퍼니.
냈다. 다운. 나이스.
정음이 3mm 까요.
나이스.
머리. 한 대.
머리, 예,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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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
나이스, 나이스.
전진스나, 다운. 그건 뭐냐고요?
짤, 짤. 야오.
바로 먹게.
오. 까비.
나이스. 아, 까비. 나이스.
아,
위폭 조심. 나이스. 와, 필인데? 나이스.
나이.
오른 사운드. 나이스, 스나? 나이스.
예, 부어 있어요.
완전 빠지는 사운드.
개급복, 개급복.
야우.
오.
필이요? 나이스. 나이스. 와, 라플.
아, 이 하씨. 장난.
패스 쇼다. 하나 더. 와, 까비.
까비.
머리. 뭐야, 라플 다운. 얘 필. 나이스.
나이스.
전진한대. 아, 얘. 밀어, 제. 밀어, 필. 전진 다운.
뭐야, 나 포크 왜 없어졌지?
이제 나갔어요. 뭐야, 렉 걸리는데?
렉이 심한. 녹지, 녹지.
녹디. 나이스.
온다. 얘 머리 한 번 더 나올 것 같은데. 자신감 넘쳐서. 나이스.
소방경 좀 해봐. 이경이 P60.
필. 이경 필. 자, 다운, 더 다운.
아니, 아니, 아니. 기다려봐, 기다려봐.
다운.
아니, 왜 가가지고.
쇼도픈. 얘 폭 있는 거 몰라요. 머리 폭 조심. 숏으로 가야 돼요. 폭 빠졌어요. 이엔자 클. 숏 더 클이요. 쓰리깡도 조심. 쓰리깡 오는 거 조심. 쓰리깡 오는 거 조심. 왔다. 쓰리깡.
나 안 찍어.
쓰리깡.
아이고, 한 대도 못 때림 쓰리까.
피백, 피백. 머리 나온다. 머리 나온다. 머리 나온다.
나이스.
나이스. 미폭 하나 까고 올게요. 나이스. 대각폭.
어디야?
머리 라플. 머리 라플이었어요, 이거. 나오나?
쓰리깡.
쓰리깡.
나이스.
쓰리깡.
쓰리깡, 피반.
와, P50. 와.
나이스.
개잘하네? 녹대까지, 아. 머리 땅, 아.